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단언컨대 황주원은 게임 지었습니다.
네.
이거 진짜로 진짜로.
아.
슈퍼 설치하는 것까지 걱정스럽게 만드나요? <laughs> 어.
<laughs> 아니, 아까 들어간 지 십 초가 된 것 같은데.
박, 박메리카예요.
아, 네.
예.
죄송합니다.
박메리카 지금 무시하는 겁니까?
아, 무시하지 않습니다.
네, 우리의 영웅이에요.
어, 님들 초이스 나왔어요. 프로방스 백오십 벌써 나왔어?
박메리카 팀원이 많으니까 내가 어,
와, 김리안
님들 초이스 벌써 나왔는데?
내가 몸을 던져주겠다.
이게 뭔 일이야?
방패처럼 아 몸을 들이대주면은 나머지 선수들
초이스 나왔어요, 여러분들.
지금
초이스 프로방스 백오십 퍼센트 안점. 아니, 초이스가 벌써 나온다고? 맞아 이거?
네.
초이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오, 두 번 나오려나? 아니, 너무 빨리 나왔는데 초이스가? 어, 초이스가 빨리 나와? 어, 두 번 나오겠는데 잘하면은? 초이스 떴어요. 아, 이거 이거 옛날에 많이 썼는데. 아, 그거 틀이라니. 초이스 아까 떴어요. 일곱 시 삼십삼 분쯤에. 초이스 아까 나왔어요. 오늘은 좀 빨리 나왔어요. 오늘 근데 한 개 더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긴 한데, 또 혹시나 모르니까 한 개는 냅둬 봐봐요. 한번 뜰 수도 있을 것 같아 오늘은. 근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사람들 다 정답은 알잖아. 운영자 측에서는 하루에 한 개 뜨지 않는다. 우리는 막 한 개를 정해놓고 한 게 아니다. 확률로 뭐 두 개 이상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 유저들은 다 알잖아. 무조건 다 하루에 한 개 뜨는 거. 근데도 이렇게 빨리 나오면은 우리는 스스로 희망줄을 잡고 있어. 한 개 더 나올 거라고. 그래서 기다리는 거죠 뭐. 안 나오는 거 아는데도 혹시나 모르니까 기다리는 거지. 근데 또 이게 혹시나 몰라. 또 나올 수도 있어. 야, 초이스 나왔다. 초이스 나왔다. 갓모드 시즌 쓰리. 야, 초이스 나왔어. 초이스. 이럴 줄 알았다니까? 근데 초이스 나왔어요. 초이스 나왔어, 우왕아. 초이스 나왔다. 어, 초이스 두 번 나왔는데 오늘? 아, 무기 안 좋아져. 아, 야, 야, 무기 내 거잖아. 야, 무기 안 버려지는데? 야, 무기 안 버려져. 렉 때문에 방해하는 새끼들이 있단 말이지, 저거. 야, 초이스 두 번 나오네. 아니, 좀 버려져라, 무기야. 지렸는데? 야, 우왕아, 오늘 진짜 기다리기 잘했다. 아, 근데 뭔가 오늘 두 번 나올 것 같더라, 느낌이. 아니, 이거 미리 받아야겠다. 뭐 받지? 이것도 레그점이 받을까? 내가 보기에는 공동 일 등 그거 두 장 갖고 있으면은 오히려 깜빡 갈 것 같은데? 의심받아가지고. 사람 몰래 죽인 거 아니냐면서 두 장이나 갖고 있는 거 보면은. 어, 나왔다.
어, 떴다.
니들 초이스 나왔다. 야, 쉽다, 옵저버. 야, 블루팀 가라, 무조건. 이거 점령전. 지금 초이스 나왔어요. 무조건 블루야.
얘들 초이스 나왔어. 옵저버 낙사 두 번. 무조건 블루팀 가세요.
초이스 어디야? 초이스 어디야? 초이스가 어디야?
옵저버, 옵저버, 점령전, 점령전.
저 뭐 정려병, 정려병.
점령전에서 옵저버 첫 번째 있는 거 낙사 블루팀, 블루팀. 나 끝났어.
야, 나 뭐로 레팅 갔어.
레드팀 그냥 그 거기 사다리 밟고 올라가.
아니 맞네.
왼쪽에.
아니 아니네. 아, 나 블루구나.
블루 그냥 뛰어내려 그냥. 님들 초이스 나왔어요. 야, 내가 말했지. 내 평균 시간대가 그때 나온다고.
아직 아홉 시 십 분도 안 됐어.
지금 아홉 시야. 그러니까 너 가, 너 갔으면은 너 못, 못 받은 거야.
아니다. 왜?
그때 많이 나온다 했지. 이 시간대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란 말이야. 님들 초이스 사십오 초.
진짜 웃기다. 어차피 딱 떨어지니까 다 그냥 그 연가시 마냥 떨어지고 있어. <laughs> 어차피 지금 아, 근데 어차피 지금 정시즌 아니잖아.
배치 다섯 번 다 봐야지. 그렇긴 한데 또 같이 게임할 거 아니야?
프리시즌이잖아. 맞지?
어, 나왔다! 야, 초이스 나왔다! 이탈리아 폭파! 와, 님들 초이스 나왔어! 미친, 이거 뭐야?
와, 존나 어이없네.
님들 초이스 나왔어요 또. 아니, 이거 맞나 이거? 야, 돈 버는 승리한다 이건가? 초이스 나왔습니다. 이탈리아 폭파 백 번 무기 줍기. 오늘 두 개째. 자, 돈 버는 승리한다.
존버가 존버가 답이다.
돈 버는 승리한다.
존버가 승리한다.
나 근데 이게 잘 안 키우는 아이인데.